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학습해야 할 내용은 경영, 경제, 상식 파트가 되어지겠습니다. 열매를 원하십니까? 오늘도 적당량의 영양분과 물을 공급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경영경제 상식 문제풀이가 시작되겠습니다. 첫 번째, 과거에는 오프라인에서 제품을 탐색하고 실제 구매는 온라인으로 하는 쇼루밍족이 많았다면 스마트폰 등장 이후엔 온라인으로 제품을 확인하고 오프라인에서 구매하는 웹루밍족이 나타났습니다. 이와 같은 거래를 넘나드는 소비자가 늘어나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합하는 방식의 마케팅 서비스가 나타났는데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정답은 O2O, Online to Offline 이라고 합니다. 활용 분야를 살펴보면 모바일로 결제하면 오프라인 매장에서 제품이 배달되어져 온다든지 모바일로 배달을 주문하고 또 서비스나 택시 호출 등의 서비스를 행하는 것을 우리는 O2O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인포메이션과 커머셜의 합성으로 상품의 기능과 품질을 상세히 설명한 후 구매 전화번호를 알려주는 형식의 광고 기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인포머셜입니다. 통상 광고 상품의 효과적인 실현, 즉 demonstration을 보여주면서 상품의 기능과 장점을 눈으로 확인시켜주는 형식으로 진행하는 동안 주문 번호를 받아 거래를 성사시키거나 광고 효과를 높이는 기법을 인포머셜이라고 합니다. 홈쇼핑 등이 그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하나의 소스, 콘텐츠를 다양한 매체와 방식으로 판매해 부가가치를 극대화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정답은 원소스 멀티유즈가 되어집니다. 예를 들면 하나의 만화를 소재로 히트가 되면은 드라마, 영화, 캐릭터, 게임 등 다양한 매체와 방식으로 판매하여 부가가치를 극대화하는 것, 즉 하나의 소스로 여러 가지를 사용한다 하여 원소스 멀티유즈라고 합니다.
네 번째, 빨리 구입하지 않으면 구할 수 없다는 인식을 소비자에게 심어줘 소비자를 배고프게 만드는 마케팅 기법으로 소비자에게 정해진 시간에 한정된 물량만 판매하는 전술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정답은 헝거 마케팅이 되어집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에게는 갖고 싶은 물건이 없다고 하면 더욱더 갖고 싶어하는 경향의 소비자 심리를 겨냥한 마케팅 기법이 되어지겠습니다. 헝거 마케팅. 다섯 번째, 공동의 이익을 목적으로 공동의 유대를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조직 운영하는 단체로 협업을 통해 원가의 절감, 중간 이익의 배제, 조합원의 수입 증가의 효과를 가지는 조직 형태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협동조합이 되어집니다. 최초의 협동조합은 로치데일 협동조합인데요. 1844년 영국의 직물공장 노동자들이 설립한 최초의 협동조합입니다. 1844년 영국의 직물공장 노동자들이 설립한 최초의 협동조합으로 로치데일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또 특징적인 것은 1인 1권주의를 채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익명의 조합원이 상대방, 즉 영업자의 영업을 위해 출자하고 상대방은 그 영업으로 인한 이익을 익명의 조합원과 분배할 것을 약속하는 동업계약이지만 대외적으로는 상인의 개인기업과 같은 형태를 가진 이러한 형태의 조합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익명조합이 되어집니다. 익명조합원은 제3자에 대한 권리나 의무를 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협약에 의해 이름을 나타내었을 때는, 즉 현명조합원일 경우에는 그 권리나 의무를 동일하게 지게 되어집니다. 일곱 번째, 트위터나 페이스북 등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이용한 전자상거래의 일종으로 소셜 쇼핑이라고도 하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정답은 소셜 커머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소셜 커머스의 대표적인 분야인 소셜 쇼핑은 특정 제품이나 서비스의 일정 참가자 이상이 구매 신청을 하게 되면 가격을 할인해주는 비즈니스 모델로 2008년 미국 할인 쿠폰 업체인 그루폰이 처음 만들어 성공하였습니다. 여덟 번째, 기업 결합이라고도 하며 법률상으로 독립되어져 있으나 경영상, 경제상으로는 실질적으로 결합되어 지배를 받는 기업 집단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정답은 콘체른이 되어집니다. 일반적으로 지주회사가 여러 산업의 다수 기업을 지배하는 형태를 가지며 흔히 재벌이라고도 합니다. 아홉 번째, 대중에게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세계 시장을 지배하는 우량 기업을 가리키는 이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히든 챔피언입니다. 독일의 경영학자 헤르만 자문의 저서명에서 나온 말로 우리나라에서도 기술력이 뛰어나고 성장 가능성이 큰 중소기업을 가리킬 때 히든 챔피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열 번째, 신포도 대신에 달콤한 체리만 골라 먹는 사람이라는 뜻에서 유래되었는데요. 기업이 제공하는 상품, 서비스의 본래의 기능에는 관심이 없고 회사에서 제공하는 혜택만 찾아 누리려는 소비자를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네, 정답은 체리 피커입니다. 쇼핑몰의 경품을 노리고 주문한 뒤 당첨되지 않으면 반품하는 고객이나 카드를 만든 후 놀이공원, 시설물 할인 등의 혜택에만 사용하는 고객 등을 일컫는 말인데요. 이들은 기업에 막대한 손해를 끼치고 있어 기업에서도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11번째, 더 나은 상품 또는 가격으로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 구입을 미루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정답은 햄티족입니다. 신제품 또는 보다 더 나은 상품이 나올 때까지 필요하지만 구매를 계속 미루는 사람을 일컫는 말인데요. Have more time, 시간이 더 있다 이 말이죠. 기다릴 여유가 더 있다. 그래서 햄티족이라고 합니다. 12번째, 소비자가 상품을 구입하기까지 5가지 과정을 거친다는 소비자 구매 과정에 대한 광고 모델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AIDMA입니다. AIDMA는 attention, 주의를 기울이고 interest, 흥미를 가지며 desire, 갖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 메모리, 갖고 싶은 상품의 이름과 가격 등 정보를 기억하게 되고 액션, 구매하게 된다는 5가지 과정을 우리는 소비자의 마케팅 구매 광고 모델인 AIDMA, 아이드마, 구매할 때는 전부 다 I 갖고마 해서 아이드마, 이렇게 외워도 좋을 듯 합니다. 13번째, 소득이 높았을 때 굳어진 소비 성향이 소득이 낮아져도 변하지 않는 현상으로 한번 올라간 소비 수준이 쉽게 후퇴되지 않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관성효과입니다. 경제학자 듀젠베리가 정의한 개념으로 높은 소득 시 소비 패턴이 경기의 후퇴를 억제하는 톱니 역할을 한다고도 하여 톱니 효과라고도 합니다. 레쳇 효과라고도 하지요. 14번째, 하나의 재화를 선택했을 때 그로 인해 포기되는 재화의 최대 가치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기회비용이 되어집니다. 예를 들면 보유한 현금으로 주식에 투자함으로 포기되어지는 은행의 이자, 즉 이 은행의 이자는 내가 주식에 투자함으로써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가치가 되어지죠. 그래서 은행 이자가 기회비용이 되어집니다. 15번째, 자기가 남과 다르다는 것을 과시할 때 나타나는 소비현상으로 다수의 소비자가 구매하는 제품을 꺼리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스놉 효과, 속물 효과, 백로 효과입니다. 스놉의 뜻은 속물 또는 신사인 체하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스놉이란 뜻은 속물, 신사인 체하는 사람을 말하는데요. 남을 따라하는 소비현상인 밴드 왜건 효과와 반대되는 현상입니다. 16번째, 뚜렷한 주관 없이 다른 사람, 다수의 사람들의 선택을 따라하는 효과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밴드 왜건 효과 또는 편승 효과라고도 합니다. 밴드 왜건이란 서커스 행위를 선도하는 악대마차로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그곳에 몰려들면서 군중이 점점 증가하는 현상에서 생긴 용어가 되어집니다. 밴드 왜건입니다. 17번째, 어떤 특정한 상품을 사용함으로써 특정 집단의 소속감을 느끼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파노폴리 효과가 되어집니다. 파노폴리는 세트와 같은 뜻으로 집합의 뜻을 가집니다. 어린아이가 의사놀이 세트를 통해 마치 의사가 된 듯한 기분을 느끼는 것이나 전 세계 히트 상품인 스타벅스 커피의 소비 등이 바로 대표적인 예가 되어집니다. 18번째, 고령 은퇴자들이 최대 소비 계층으로 떠오르면서 등장한 용어로 고령 은퇴 계층의 구매력을 가리키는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실버 달러가 되어집니다. 미래 유망 산업으로 실버 산업이 급부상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는 고려하여야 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갈 때 마침내 우리가 목표로 하는 곳에 도달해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작은 한 걸음을 뛴 당신은 승리자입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